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확실한 꿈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비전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 어떤 목표에 대해서 그 목표를 확실히 알고 그것을 달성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사람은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이 만든 비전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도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비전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움츠러들지 않을 것입니다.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몸이 아프면 몸이 아픈 대로, 돈이 있거나 없거나 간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 꿈을 주셨기 때문에 그 꿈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사기 6장 12절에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비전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자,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항상 예수님을 가리켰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으로서 이 인류의 구속사업을 이끄신 분은 언제나 예수님 그분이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이 기드온에게, 사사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셨는데 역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자, 기드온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족속에게 복종하여서 거의 식민지 같은, 정말 노예 같은 그런 생활을 살고 있었는데, 기드온이 그러한 자기 국가의 그런 상황을 한탄하면서 슬픈 마음으로 타작을 하고 있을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찾아오셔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런 기별을 주셨습니다. 기드온이 그 말씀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갑자기 들었을 때에 처음에 상당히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그 여호와의 사자에게 증거를 요구를 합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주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시니가 주 되시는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당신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저로 확신할 수 있게 해주시옵시오라고 그 여호와의 사자, 거룩한 분에게 요구를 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 전병을 대매 불이 반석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 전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가서 짐승을 잡고 그 다음에 또 이 무교전병 일종의 그 밀가루로 만든 그 떡이죠. 그것을 만들어서 가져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그걸 해가지고 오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지팡이 끝으로 뭘 발랐습니까? 무교전병, 그 고기와 무교전병을 대니까 그 반석에서 돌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그 고기를 살랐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사자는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증거를 주신 거지요. 그 다음에 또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두 번째 또 기드온에게 나타났을 때에 기드온은 정말 이 자신 있게 가서 지금 누구한테 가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전쟁터로 나가는 겁니다. 전쟁터로 나간다면 그만큼 확신이 있어야만 싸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에게 또다시 요구를 합니다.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래서 그날 밤에 이제 기드온이 마당에다가 양털 한 뭉치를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마당은 말라 있는데 양털만 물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증거를 주신 거지요. 그 다음에 기드온은 다시 한 번만 더 이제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짜오되 나로 다시 한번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이번에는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처음에 했던 그 표적과 반대되는 표적이었죠. 그런데 그날 또 밤이 지나고 아침에 보니까 역시 이번에는 정반대로 양털에는 물이 전혀 없고 마당에만 물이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거기서 확실한 증거를 갖고 미디안 군대를 침략을 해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때 기드온이 가지고 있던 군대는 고작 3만 명이었어요. 아니, 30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군대는 바닷가의 모래처럼 그렇게 많은 군대들이었습니다. 이 300명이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면서 세 대의 세 방면으로 침략에 들어갈 때에 미디안 군인들이 자기들끼리 싸움이 붙어가지고 거의 다 전멸을 당했습니다.
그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백성과 이 세상의 사탄의 군대 사이에는 끊임없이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세상에서 그 전쟁은 더욱 치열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러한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는 경험이 있어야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승리는 죄에 대한 승리고 불신에 대한 승리가 됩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확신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그와 같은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확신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에 보면 믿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자, 믿음에 대한 하나의 대표적인 설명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믿음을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랬는데, 이 말씀을 히브리서 10장과 12장 이렇게 전체 문맥에서 살펴본다면 여기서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면에서 그 사람이 경험한 죄에 대한 속죄의 경험입니다. 이것은 마음을 하나님께 바쳐본 사람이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드린 사람은 그 마음 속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확신이 들어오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이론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내면의 증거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증거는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증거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모든 것이 무너지고 혼란에 빠질 때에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주신 이와 같은 증거들, 비전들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과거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증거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아벨은 그 형 가인과 똑같이 아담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형식적으로만 드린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의를 경험했다고 하는 그와 같은 아주 간절한 이 소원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형식적인 제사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자기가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절박한 마음이 하나님께 전달되었고, 그래서 이 아벨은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은 증거를 얻었습니다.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하고 내가 너의 모든 허물을 다 벗겨 주었다고 하는 하나님의 증거를 가지고 그의 일생을 살았습니다. 자, 여기 요한일서 5장 4절에 나와 있는 아주 좋은 귀중한 말씀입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났다고 하는 것은 마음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 자신 속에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입니다. 품성과 인격입니다. 그래서 정신과 품성과 인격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창조되는, 새롭게 변화되었다고 하는 그와 같은 증거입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이제 모든 말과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변화를 우리는 믿음이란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마음을 진정으로 하나님께 바쳐 보십시오. 그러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주 독특하고 그리고 평화로운 마음의 확신이 생깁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생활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은 마지막 때 증거를 가진 사람들, 비전을 가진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 6절부터 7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그 모습을 드러내기 전에 먼저 요한이 와가지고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었더라. 자, 요한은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요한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내 부인이 아들을 낳을 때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어라 하고 요한이 앞으로 이 오실 메시아 구세주를 위하여 큰 일을 할 것이라는 그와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은 그런 사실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그 부모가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아버지가 받았던 그 하나님의 비전을 자기에게 주신 비전으로 마음에 소중히 간직했고, 그래서 장차 메시아가 오실 그 때를 위해서 그가 그게 그의 평생토록 그는 그 사업을 위해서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비전을 그는 아주 소중하게 간직했고, 그래서 어떤 경우든지 아무리 그것이 지체되어 보이고 또는 지루하게 보이고 어떤 때는 또 마음에 어떤 시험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붙들고 그는 끝까지 견고하게 나갔고 마침내 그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마지막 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기별을 전할 사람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1절에 보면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에게 다시 예언해야 하리라 하더라. 이제 다시 예언한다고 하는 것은 밀러의 재림운동 2300주야에 대한 이 2300주야 다니엘서 8장 14절입니다. 이 2300주야에 대한 그 예언을 위해서 밀러의 재림운동이 1830년대부터 미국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운동은 결국 이게 그 다음에 나타날 참된 재림 기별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탄생시키는데 하나의 그 앞길을 준비하는 역할을 했고 역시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운동이 실패로 끝난 후에 하나님 여기 성경 말씀에 요한계시록 10장 11절에요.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하리라. 이 예언에 근거해서 드디어 이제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기별, 조사 심판의 기별, 세천사의 기별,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라고 하는 그러한 기별, 그리고 성소 진리와 안식일 교회 이 진리, 안식일 진리를 가지고 마지막 때 재림을 준비하는 그러한 기별을 가진 참다운 재림 신자들이 이 땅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교파 중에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마지막 때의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시대에 전해야 할 하나님의 기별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무리들은, 이 남은 하나님의 진정한 교회는 마침내 최후로 승리하게 될 것이고, 이 지구가 멸망한 후에 수많은 구원받은 성도들과 함께 하늘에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남은 백성들을 일원이 되어서 마지막 기별을 전파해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갖고 있는 가져야 할 첫 번째 중요한 기별은 성소의 진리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과 제단은 여기서 하늘에 있는 지성소를 가리킵니다. 지성소 또는 속죄소입니다. 죄인의 죄가 없어지는 곳, 죄인의 죄를 해결해 주는 장소가 바로 하늘에 있는 속죄소입니다. 그 속죄소에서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일을 하시는데 1844년 그 이후부터는 이제는 조사 심판과 함께 속죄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속죄 사업, 조사 심판이 끝나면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그 중대한 하나님의 사업, 하나님의 구속 사업에서 이제 심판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그 위대한 기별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들입니다. 그들은 바로 예언된 백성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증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아버지로부터 자기에 대한 그 예언의 기별을 듣고서 그것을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예언으로 받아들였듯이 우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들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세천사 기별과 그 기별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에 굳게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기별을 전하기 위하여 그리고 스스로 깊이 성소에 들어가서 속죄를 경험합니다. 성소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성소지만 바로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서, 자기 방에서, 자기 환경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소의 위대한 이 기별입니다. 하나님의 성소는 지상 어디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에 그곳이 바로 성소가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곳에서 진행되는 심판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을 심판함으로써 마지막 때 가장 경건한 백성들이 되고 그 기별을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14만 4천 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마지막 때에 비전을 가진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가장 마지막까지 최후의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기별을 통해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랑스러운 교회의 그 기별을 꼭 받아들이시고 주님의 오심을 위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